먼저 이런 것들 입어야 돼요. 그다음
그리고, 네, 그리고는요.
이런 준비운동을 해야 돼요.
아, 준비운동.
혼자 나가면 엄마 아빠를 잊어버릴 수 있어요.
수영장에 혼자 나가면 안 되죠?
네, 엄마 아빠랑 같이 쏙 들어가요.
그래요. 준비운동 한 번 더 보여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이제 물속에 들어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붕덩! 와, 수영이 다 끝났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몸에 물기를 닦고 따뜻하게 체온을 보호해야 돼요. 자, 끝 인사.
안녕히 가세요. 다음에 또 오세요. 더우면 여기로 오세요. 알겠죠? <laughs> 아빠.
네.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빠 뭐.